안녕하세요. 주간 아스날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선수는 아스날 여성팀의 비비안 미데마입니다. 여자축구 스트라이커를 얘기하면 한 명의 이름이 떠오르는데 그건 바로 아스날의 스트라이커 비비안 미데마입니다. 이 네덜란드산 스트라이커는 여자축구를 빛낸 선수입니다. 미데마는 2020년 11월부로 우먼스 슈퍼리그에서 53골로 역사상 최고 득점자 자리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이 리스트는 계속됩니다. 18-19 시즌 미데마는 22골을 넣으며 역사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같은 해 브리스톨 시티를 상대로 6골 4어시스트를 기록했습니다. 그녀는 75개의 골 관여로 WSL 역사상 가장 많은 골 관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고작 24살이지만 벌써 리그 역사상 최고의 선수로 불리고 있습니다. 미데마는 14살에 헤렌벤과 계약을 했고 1년 뒤인 11-12 시즌 에레디비지 역사상 최연소 데뷔 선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시즌 10골을 넣으며 리그 득점 2위를 했습니다. 미데마는 그 다음 시즌 27골을 넣었고 그 다음 시즌엔 41골을 넣었습니다. 13-14 시즌 17살의 나이에 다른 선수들보다 15골을 더 넣으면서 최고 득점 자리에 올랐습니다. 2014년 그녀는 바이에른 뮌헨과 계약했지만 발목 부상 때문에 14-15 시즌 경기를 많이 뛰지는 못했습니다. 15-16 시즌 돌아온 미데마는 14골을 넣고 뮌헨의 타이슨 에리스를 도왔습니다. 하지만 미데마는 뮌헨의 롱볼 전술이 마음에 들지 않았고 2017년 아스날과 계약했습니다. 18-19 시즌 미데마는 물이 올랐습니다. 시즌 첫 경기였던 리버풀전 해트트릭을 기록하며 5대0 승리를 견인했고 그 시즌에만 22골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19-20 시즌 14경기에서 16골을 넣었습니다. 브리스톨 시티전에 6골 4어시스트를 기록하며 11대1 승리를 도왔습니다. 작년 10월 미데마는 니키타 파리스의 WSL 골 기록을 깼습니다. 미데마는 83분당 한 골을 기록했고 파리스는 171분당 한 골을 기록했습니다. 미데마는 피파의 2020 FIFPro Women's Team of the Year에도 들어갔습니다. 175cm의 비비안 미데마는 좋은 off the ball 움직임을 갖고 있고 치명적인 마무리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완벽한 공격수입니다. 그녀는 타겟 우먼 역할에 알맞습니다. 롱 볼을 받을 수 있고 홀드업 플레이가 가능하고 찬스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아스날 여성팀은 cutback 위주의 전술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미데마가 중앙에서 공을 갖고 있으면 윙어는 측면의 공간으로 침투해 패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윙어가 크로스나 cutback을 준비하면 미데마는 박스 안으로 뛰어들어갑니다. 그녀의 영리한 움직임은 상대 수비진의 큰 문제가 되며 그녀의 마무리 능력은 아스날에 많은 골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미데마의 다른 강점은 공을 소유하는 것입니다. 미데마는 공 컨트롤을 아주 잘하기 때문에 박스 안팎으로 많은 파울을 얻어냅니다. 그녀는 방향을 빠르게 전환해서 직접 골 찬스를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 상대 박스 안에서 66개의 터치를 하며 WSL에서 가장 많은 터치를 하고 있습니다. 미데마는 90분당 1.15골을 넣으며 WSL 최고의 스트라이커입니다. 그녀의 기대 득점값은 7.05골입니다. 미데마는 리그에서 41개의 슈팅으로 슈팅 숫자 2위이며 공격 경합도 142로 2위입니다. 몇몇 스탯은 남자 선수들보다 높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미데마는 양발을 자유자재로 사용하면서 상대 수비진을 괴롭힙니다. 미데마는 인사이드 포워드 역할도 가능합니다. 이 역할에서 자주 뛰진 않았지만 뛸 때마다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미데마는 64.1%의 드리블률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데마의 heatmap을 보면 살짝 왼쪽에 치우쳐져 있습니다. 이건 그녀가 오른발잡이이기 때문이며 오른쪽으로부터 오는 사선 패스를 받기 때문입니다. 비비안 미데마는 24살에 이미 여자 축구계의 최고의 스트라이커가 되었습니다. 크리스틴 싱클레어, 미아 햄 같은 선수들과 경쟁이 있지만 미데마는 이미 WSL 역사상 최고 득점자로 자리 잡았습니다. 앞으로 더 얼마나 멋진 활약을 보여줄지 기대가 되는 선수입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